완전히 총집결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육해공 특수부대가 총집결하고 있는데요. D-Day 잡나요? 좀 D-Day 좀 잡죠? 좀 D-Day 좀 잡아라 라는 어, 말씀 좀 드리면서 도대체 무슨 일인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는데요. 뭐 일, 일반 언론에서는 뭐 단독이다 그러면서 미국의 특수부대가 괌에 온 것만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그것을 뭉뚱그려서 전체 다른 정보까지 다 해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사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태평양 사령부의 보도자료를 통해서 작성한 기사였는데, 미국의 태평양 육군 신속기동부대가 긴급 공수훈련을 했다. 제이십오 보병사단 예하의 사 보병여단 전투단 소속 사백여 명이 완전 무장 상태로 알래스카에서 괌으로 장거리 긴급 공수훈련을 실시했다. 대원들은 씨 이십칠 에이 수송기 네 대에 분승해서 삼십 일 새벽 알래스카 엘멘도르프 공군기지를 이륙했으며 약 칠천육백 킬로미터를 날아 괌 앤더슨 공군기지 인근의 가상표적에 강하했다. 강화병력은 지상에 설정된 가상의 적 표적을 타격하고 점령지를 장악하는 훈련을 실시했으며, 이번 훈련은 실전과 같은 상황에서 임무 완수 태세를 점검하는 차원에서 실시됐으며 태평양 전역 어디든 즉각 투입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준 것이다 라고 칠월 일일 태평양 육군사령부가 보도자료를 통해 밝혔습니다. 이야, 이 이십오 사단 그러면은 우리 한반도에 전쟁이 발생하면 가장 먼저 들어오는 신속부대예요. 신속대응부대인데, 이 이십오 사단이 어, 소속의 예하부대가 세계 전투여단이 있는데, 어, 이 세계 전투여단은 이십오 사단이 뭐 지휘하고 하는 건 아니고 미국의 사단사령부는 그냥 행정지원만 하는 거예요. 다 이제 여단 전투단 편제로 돼서 행정지원은 사단으로 받지만 실제 전투지휘는 태평양 사령부가 합니다. 그래서 하와이, 태평양 사령부가 있는 하와이 지역에 한 개 전투 여단이 있고, 또 미 본토에 한 개 전투 여단이 있고, 또 이 알래스카에 한 개 전투 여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알래스카에 있는 이 엘멘도르프 기지라고 있는데, 그 엘멘도르프 기지 인근에 이 한 개 전투 여단의 기지가 있고, 여기 이제 병력들이 알래스카의 씨 이십칠 수송기 한 대 한 백여 명씩 타고, 어, 날아왔어요. 자, 그러면은 알래스카도 미군 전략기지, 그리고 괌도 미군, 미공군 전략기지인데, 자, 그러면은, 어, 알래스카에서 날아와가지고 괌에 착륙해서 좀 휴식 좀 하고 다시 이제 떠서 강하했냐? 이게 아니고, 알래스카에서 씨 이십칠들이 네 대가 떠서 여기에 이제 백여 명씩 이 공수부대들이 탄 거죠. 그렇게 해서 괌까지 칠천육백 킬로미터를 다이렉트로 날아온 겁니다. 날아와서 착륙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뿌린 거예요. 예. 그래서 칠천육백 킬로미터 밖에 있는 뭔가 적을 타격하는 훈련을 한 겁니다. 자, 괌에서 알래스카까지 칠천육백 킬로미터, 그리고 알래스카 엘멘도르프에서 평양까지 육천이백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평양 또는 북한 어딘가에 강화하는 훈련을 보여준 것이 아니냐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어, 이, 요 훈련 하나만 놓고 보면, 아, 미군이 이렇게 한 사백 명, 그러니까 한 개 대대 정도를 이렇게, 어, 타 지역에다가 공중강습 훈련을 하는 걸 했구나 라고 할 수 있지만, 제가 그동안, 어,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수많은 훈련들, 미군 정황들, 이런 것들이 이제 정말, 에, 퍼즐이 완벽하게 되어서 하나의 그림으로 완성되는 순간이에요. 어떠냐? 어, 그러면서 이제 이 부대가 어떤 부대인지 좀 봐야 되겠는데, 바로 사여단 전투단, 위에 이제 Airborne이라고 되어 있죠. 태평양 육군 유일의 완편 공수부대로 알래스카 엘멘도르프 리차드슨 합동기지에 주둔합니다. 중동과 유럽 지역에 파병되어서 활약했으며 장거리 공수를 통한 적 시가지 장악과 거점 사수에 탁월한 능력을 보유한 것으로 평가되고, 부대 구호는 스파르타 라이브입니다. 스파르타, 스파르타 라이브 뭐 이렇게 한다는데, 이 스파르타가 뭡니까? 아주 강력한 훈련의 상징이죠. 그래서 스파르타처럼, 스파르탄처럼 엄청난 강력한 훈련을 하고, 또 스파르타의 전사들처럼 그 삼백 명이 옥쇄를 하듯이 정말 대군을 맞아서 우리 한 개 팀이, 한 개 대대가 완전히 뭐냐, 어, 스파르타 삼백 전사들처럼 대군을 맞아서도 우리가 막아내고 옥쇄를 한다 라는 그런 각오다 이거래요. 그래서 훈련 전에 반드시 스파르타 라이브 이렇게 구호를 외치고, 어, 훈련을 하는 부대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백 명이 딱 들어가면은 스파르타 삼백 전사들보다 백 명이 더 많으니까, 어, 훨씬 더 오래 버틸 수 있겠죠. 어, 그런 부대인데 공수부대예요. 자, 그러면은 이 부대만 이렇게 훈련을 했냐? 이게 끝이냐? 아니죠. 어, 제가 그동안 알려드렸던 훈련들이 있는데 이게 이런 것과 같이 하는 겁니다. 사실은 동시다발적으로 실시된 역대 최대 규모의 야간 공수훈련들이죠. 바로 그리폰 제트라는 훈련을, 어, 미국이 일본에서 지속적으로 지금 했어요. 미 특수작전부대의 상호 운용성 증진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통합훈련인 그리폰 제트 훈련이 일본 전역에서 유월 십오일부터 이십삼일에 걸쳐 실시되었다. 이번 훈련에서는 전 세계 접근, 정밀 타격, 인원 구출과 야전에서의 외과 수술 등의 훈련이 실시됐다 라고 유월 삼십일 이렇게 국방영상정보 배포 시스템을 통해서 알려졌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지금 야간 아닙니까? 위에 다시 이 씨 백삼십 수송기가 확 뜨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 자, 이런 모습을 보면, 어, 그리고 여기 버기 카가 있는데 이 버기 카, 이 버기 카들은 공군 거예요. 공군, 공군 씨씨티, 레스큐 팀들이 운용하는, 어, 에스티에스 팀이 운용하는 그 버기 카인데, 이 버기 카를 어, 지금 다량으로 이 훈련에서 볼 수 있습니다. 뭐 한두 대가 아니고 아주 많은 버기 카들이 지금 등장을 하는데, 그 말은 아주 광범위한 지역을 빠르게 장악하고 그 광범위한 지역에서 아주 빠르게 이동을 하면서 뭔가를 구출하고, 어, 뭐 한 이런 활동을 한다는 거예요. 굳이 수송기에다가 장거리에서 이런 버기 카를 싣고 간다? 이거는 뭐 그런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야간 공수훈련을 한두 명이 했냐? 아니죠. 팔백여 명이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팔백여 명, 그리고 이번에 미 육군 이십오 사단 사 여단 전투단이 알래스카에서 칠천육백 킬로미터를 날아가서 뭐 비행장에 착륙하지 않고 그냥 바로 그냥 야전에, 에, 공수 낙하한 그 사백 명 하면 천이백 명 이상이 공수 낙하를 계속 지금 한 겁니다. 그러면은 괌에 낙하한 사 여단 전투단 그 공수부대 말고 일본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어, 훈련을 했던, 이 팔 일간 훈련을 했던 이 공수부대들은 어떤 부대냐? 제가 이제 이렇게 쭉 조사를 해보니까 이런 부대들이에요. 어, 일단 그 워싱턴, 그 미국 본토 워싱턴주에 있는 루이스 맥초드 합동기지에 있는 씨 이십칠, 에, 비-, 수송기들이 대규모로 왔는데 여긴 예비군들이에요. 예비군을 동원해서 왔어요. 그리고 요코타 기지에 있는 씨 백삼십 제이, 그리고 요코타 기지에 있는 씨브이 이십이 비, 이제 여기는 이십일 특수작전 비행대입니다. 이제 이런, 어, 비행단들이 참가를 했고, 그리고 오키나와 요미탄촌에 있는 미육군 그린베레, 에, 팀이 왔고요. 그리고 캘리포니아에 있는 네이비실 실팀이 일 팀이 왔어요. 일 팀. 그런데 이 네이비실 같은 경우는 일 팀, 이 팀, 삼 팀, 사 팀, 오 팀, 육 팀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육 팀을 이제 우리는 DEVGRU라고 하고 최강의 특수부대라고 하죠. 그런데 이 네이비실 일 팀은 그냥 태평양 지역의 일반 예비부대로서 지원을 하는 부대예요. 그러면 이, 어, 여기 그린베레의 이 일 대대처럼 그럼 이 극동 지역을 중점적으로 담당하는 부대는 뭐냐? 바로 네이비실 오 팀입니다. 그런데 이번 공수낙하 훈련에 네이비실 오 팀이 아니고 미 캘리포니아에 있는 코로나도라고 하는 지역에 있는 그 지역의 일 팀이 지금 와서 공수낙하를 했어요. 그 말은 지금 이 기존의 극동 지역에 있는 이 네이비실 오 팀은 다른 임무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추가로 증원이 되어서 하나의 실팀 하나가 더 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 공군의 에스티에스 부대 제삼백이십 특수전술대, 여기는 이제 씨씨티 항폭 유도를 하고 레스큐, 어, 조종사 구조하는 훈련, 그 담당을 하는 팀들이죠. 정말 대단한 정예 특수부대 요원들인데, 이렇게 애들이 참가를 해서 팔백 명을 이루어서 대규모 공수 낙하, 그것도 야간 낙하 훈련을 팔 일 동안 한 겁니다.
자, 그러면 미국의 이런 공수훈련은 단순한 공수훈련이 아닌 것이죠. 예, 이제 이 팔 일 동안 그리폰 제트 훈련, 일본에서 했던 이 야간 훈련, 팔백 명의 대규모 훈련, 어, 이런 것들하고 이번에 알래스카 엘멘도르프에서 날아온 사예단 전투단의, 어, 거의 뭐 대대급 이상의 이 공수훈련, 칠천육백 킬로미터를 날아와서 한 공수훈련, 이것들을 종합해보면 뭐냐? 바로 적진에 들어가서 적의 공항을 점거하고 그리고 그것을 교두보로 해서 누군가를 인접한 지역에 가서 뭔가를 해결하고 돌아와서 퇴출하는 이런 훈련인 것이죠. 그래서 이 실팀 같은 경우에는 요인 체포, 어, 그리고 이제 시가전 뭐 담당을 하는 것이죠. 어, 실팀. 그리고 이제, 어, 에스오지, 그러니까 그린베레 같은 경우는 외곽전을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실, 실은 이제 시가전을 전문으로 하니까 확 들어가가지고, 어, 뭐 암살을 하고 제거를 하고 또는 체포를 하고 이런 걸 할 때 그린베레들이 에워싸고 이제 외곽을, 그 건물 외곽을 지원해주고, 그때 이 사예단 전투단이, 예, 거점 장악, 그래서 그 일원을 장악해서, 어, 막아주는 것이죠. 적의 증원군들이 오는 것을 이제 막아주는 이런 거점 장악해서 어, 방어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이 에스티에스 삼백이십 특수부대, 공군 특수부대들은 항폭을 유도하는 것이죠. 그리고는 이 버기카를 동원해서 오스프리나 헬기를 통해서 퇴출하지 못하는, 어, 수송기를 통해서 들어 다시 돌아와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대원들을 이 버기카를 통해서 대규모로 이제 수송해주는 이런 그림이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지금 그동안 미국이 뭐 이런, 어, 우리 동북아시아 지역, 또 일본, 어, 한국 여기에 수많은 전력들을 증강해 왔는데 이것들이 이제 그림이 다 맞춰지는 겁니다. 퍼즐이 맞춰져요. 자, 일단 블랙호크가, 어, 제가 뭐 단독으로 보도를 해드렸지만 대규모로 지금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블랙호크가 뭐냐? 헬기니까 이제 공중 침투하는 그 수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단거리 공중 침투 수단으로서 블랙호크가 대량으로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그린베레와 네이비실이 지금 일본에 아주 추가로 더 많은 인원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에이 십팔 지 그라울러 전자전기가 두 개 비행대가 따로 들어왔죠. 로날드 레이건, 시어도어 루즈벨트, 니미츠 이 세 척의 항모에 들어가는 전자전 비행대 외에 추가로 두 개, 즉 이공구 전자전 비행대 그리고 일삼일 전자전 비행대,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전자전 비행대대가 더 들어왔기 때문에 이 전자전 비행대는 뭐 이 시드 작전, 그래서 적의 방공망을 제압하는 이런 시드 작전의 선봉에 설 수도 있지만 어, 적의 통신망 그리고 레이더 이런 것들을 jamming하는 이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장거리 공중 침투 이런 걸 할 때도 적의 레이더가 우리를 못 보게 이제 그 이 팀들을 인도하면서 jamming을, 레이더나 이런 통신 이런 것들 다 jamming해주는 이런 역할을 하면서 이 침투팀을 선도하는 이런 역할도 할 수 있죠. 그러면서 항폭 유도, 즉 항공폭격을 유도를 해야 되니까 여기 비 오십이 세대를 지금 엘멘도르프 에일슨 기지, 알래스카의 에일슨 기지에 갖다 놓고 어, 그러면서 제즘을 탑재하고 동해에 들어온 사진을 미국이 공개했지 않습니까? 제즘 장거리 공습을 하겠다 이것이죠. 스텔스 미사일 구백칠십 킬로미터짜리 스텔스 공대지 미사일 스무 발을 탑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비 오십이 세대를 에일슨에 갖다 놨다고 하는 것은 육십 발의 스텔스 공대지 미사일을 동해에서 북한 전역 어딘가에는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준 것이죠. 그러면서 씨에이치 오십삼, 어, 그러니까 이 슈퍼 스텔리온 헬기들이 막 그 제가 이거는 조금 오래된 그 제가 이 동영상에서 보여드렸었는데 씨에이치 오십삼에서 뒷문을 열고 여기에서 기관총을 갈기고 있는 이런 그 제가 사진하고 이렇게 분석 한번 해드렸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씨에이치 오십삼들 이 오키나와에 있는 해병대들까지 들어가서 거점을 장악하고, 그러면서 이제 이와쿠니에 있는 해병대 호넷 전투기들이 적 기지, 적 공군기지에 착륙을 해서 씨 백삼십 수송기로부터 긴급하게 연료를 보급받고 다시 돌아오는 이런 훈련까지도 했습니다. 그래서 해병대, 뭐 네이비실, 또 공군, 뭐 이런 모든 팀들이 합동으로, 또 그린베레까지 육군까지 다 합동으로 지금 특수부대란 특수부대 다 동원이 되어서 지금 뭔가 대규모로 공중 강습하고, 그 공중 강습하는 것을 폭격기로 항폭하고, 들어간 것을 전자전 재밍해주고, 또 아주 많은 헬기들 그리고 오스프리 이런 이 수직 이착륙하는 이 수단들을 가지고 계속 어, 퇴출하고 어, 수송해주고 하는 이런 훈련, 이것들을 계속하는 것이 결국은 어딘가에 들어가서 누군가를 잡아오거나 누군가를 제거하거나 그리고는 확 나오는 이런 게 아닐까. 그래서 저는 평양 인근의 순안공항이나 미림 비행장이나 이런 것들을 이 팀들이 확 들어가서 확 장악하고, 아까 이 사공수여단이 그 비행장 외곽을 전부 이제 마크를 하고 있는 가운데 이 대규모 어, 특수부대들이 들어와서 평양에 쑥 들어가서 이제, 예, 제거하고 잡아오고 할 때까지 이 사여단이 막아주고, 그리고 해병대들도 지금 하니까 해병대들과 사여단이 동시에 그걸 다 막아주고, 그리고는 이제 돌아오는 이런 상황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야, 무슨 소설 같은 이야기냐? 아닙니다. 그러면서 어마어마하게 지금 이 때려버리는, 여기 세계의 항공모함 왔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끔 북한 전역을 완전히 정신없이 난타를 해버리는 것이죠. 전투기, 여기 있는 전투기 백사십 대 뜨고, 그리고 주일미군, 주한미군, 여기 있는 전투기들 다 합하면 한 이백 대 또 되지요. 태평양 공군 전투기 다 합하면 사백 대 되지요. 이런 것들 동원하면 한국 필요 없고 그냥 딱 이 전, 이 전력, 태평양 공군 전력, 그리고 항모 세 개, 이것만 해도 전투기 오백 대 넘지요. 이걸 가지고 그냥 북한 전역 때리면서 이 팀들이 들어가서 뭔가 하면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김정은이 잠적해 있는데 정말로 뭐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정신건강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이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지금 벙커입니다. 벙커. 이거는 북한 벙커는 아니고 과거 구소련 시절의 벙커예요. 벙커. 이런 곳에 숨어서 아주 신선한 산소도 못 마시고 아주 머리 찌끈찌끈하게 지금 뭐 아주 나쁜 공기 지금 마시고 있을 텐데, 어, 길게 가면 안 그래도 오래 살지 못할 텐데 길게 가면 더 이상 살 수 없겠죠. 그래서 김정은 어, 뭐 혹시 살아있다면 죽었을 가능성도 있는데 혹시 살아있다면 자꾸 그렇게 겁내서 숨어있지 말고 겁낼 짓을 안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제가 항상 항상 하는 말이잖아요. 김정은에게 항상 하는 말이잖아요. 내 말 듣고 나이 많은 사람 말은 진리입니다. 예, 살아보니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 많은, 예, 이 형아가 이야기하는 거니까 들으세요. 그냥 지금이라도 미국에게 이야기하세요. 한 이조 원 정도, 최소 이조 원. 뭐 일단 뭐 협상이니까 처음엔 한 이십조 원 부르고, 그래서 그 정도 주면 내가 스위스 가서 살겠다. 그냥 뭐 편안하게 살겠다 라고 협상하는 것이 전 세계 인류 모두를 위해서, 그리고 김정은 본인을 위해서도 가장 해피한, 어, 방법입니다. 그러면 미국도 전쟁 비용 안 쓰고 우리도 전쟁 비용 안 쓰고 희생 없고 서로 간에 얼마나 깔끔해요. 그리고 핵 없어지고, 그러면 국제질서 지켜지고, 우리도 남북한 간에 이제, 예, 거래도 할 수 있고 또 이동도 할 수 있고, 북한 주민들 과거 동독 사람들처럼 우리 대한민국 티비 볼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 모든 사람이 좋은 것을 왜 안 해요? 왜 안 해? 돈 달라고 하라니까. 미국이 지금 돈 계산 하잖아요. 지금 이, 이거 이 작전을 하면 돈이 얼마 들겠다. 그만큼 달라고 하면은 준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모두가 해피한, 살아있다면. 그러나 벌써 이렇게 됐을 가능성이 아주 높은데, 어쨌든 살아있다면 협상하기를 바라고, 미국은 자꾸 이렇게 준비만 하지 말고 D-Day 잡으세요. 그냥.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